긴장하지 말자. 명령하지 마라. 인정. 인정.
인정. 자, 파이팅 간다. 하나, 둘, 셋. 대한민국 파이팅!
파이팅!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대한민국이 먼저 볼을 잡습니다.
거칠게 들어갑니다. 슬라이딩 태클.
심판 다가옵니다. 카드 꺼냅니다.
바로 레드카드예요.
네, 레드카드면 틀리 없습니다. 심판이 지금 틀리 내놓으라고 하네요.
메디슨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정관장 바로 쪽쪽 빨아먹고 있네요. 담배는 안 돼요.
받아서 돌파합니다.
아, 여기서 태클
넘어집니다. 휘슬 울렸어요.
페널티킥입니다.
후반 십 분 스페인이 절호의 기회. 슛! 막았습니다. 막았습니다.
최범근 길게 뛰어들어갑니다. 수비 한 명뿐이에요. 이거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공간 그대로 봤습니다. 최범근 슛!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대한민국이 먼저 무너뜨립니다. 최범근.
최범근 가방을 벗어던지면서 포효합니다.
구십 분의 싸움 끝에 나온 값진한 골 일 대 영입니다.
끝났습니다. 대한민국이 또 해냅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 극장골로 브라질에 이어 스페인까지 잡아냈습니다.
오늘 스페인 이겨서 너무 좋고요. 우리 할아버지들 약 잘 챙겨 먹고 푹 쉬어서 마지막 프랑스전까지 힘냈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 화이팅!